4월 5일 공릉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영남권 초대형 산불로 인하여 특별한 도움의 손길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에 공릉동교회에서도 긴급 모금 및 구호품을 후원하고자 합니다. 3층 로비에 준비된 모금함에 모금해 주시고 의류 계열의 구호품은 지하에 준비된 박스 안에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피해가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목회부에서 성도님들의 사업장 방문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에 사업장 방문 신청을 목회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사업장에 더욱 큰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을 끝으로 지난 2년간 유치원과 교회에서 어린이들을 위해 선교사적 사명을 다한 진 선교사가 본국 필리핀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의 사명을 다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헌신에 감사드리며 오늘 저녁 7시에 교회에서 출발하는 진 선교사에게 인사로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1시 20분 본당에서 제자훈련 4주차 강의가 진행됩니다. 지난주에 이어 계속되는 제자훈련을 통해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모든 성도님들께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을 통해 공릉동교회가 더 큰 부흥의 길로 나아가기를 기대하며 이를 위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제자훈련이 마친 후에는 김미란 집사님, 박세준 장로님, 장주선 장로님 가정신방이, 내일 일요일에는 서덕순 집사님 가정신방이 있습니다. 신방을 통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신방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미라소 시스템을 이용한 공릉동교회 홈페이지와 어플이 개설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고 가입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공릉동교회의 소식을 빠르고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다음 주 안식일 제자훈련이 마친 후에 집사 수양회가 진행됩니다. 모든 집사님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사 수양회를 통해 연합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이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4월 27일 일요일 교회 대청소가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청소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청소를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릉동교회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흥하기를 소망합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4월 30일 수요일 효도 관광이 진행됩니다. 대상은 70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일정을 확인하셔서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 안식일은 윤동현, 진수빈 청년 가정에서 결혼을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귀한 헌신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